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주차 도전 시작할게요. 산자세 갈게요. 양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더 넓게 벌려주세요. 저는 앞에 거울을 보면서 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기마 자세로 앉을 수 있는 만큼 앉아주시면 됩니다. 척추는 곧게 펴고 팔은 양옆으로 벌린 후에 먼저 왼쪽 팔을 머리 위로 넘겨볼게요. 두 손까지 가볍게 주먹 쥐면 산자세 완성입니다. 이렇게 일 세트 시작할게요. 나무 자세, 바위 자세에 이어서 세 번째 자세인데요. 우선 양다리의 모양을 잘 잡아야 무릎이나 고관절에 무리 없이 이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요. 혹시 허벅지 사이가 좁아지면서 무릎면이 정면을 향하고 있다면 다시 고관절을 외회전시켜서 무릎면이 대각선을 바로 볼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 삼 초 남았어요. 일 세트 반대쪽입니다. 같은 자세에서 오른팔을 머리 위로 넘기고 양손 가볍게 주먹. 내 허벅지를 한번 내려다 보시고요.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지 않게 다시 한번 자세를 잘 잡아주세요. 나도 모르게 상체가 앞으로 쏠리면서 엉덩이만 뒤로 빠질 수 있는데 상체는 세우고 엉덩이는 안으로 살짝 말아서 조인다는 느낌으로요.
오. 아. 이제 끝났죠? 갈게요. 자, 다리는 너무 십일자로 하시면 앉기에 골반에 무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양옆으로 발은 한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이렇게 벌려주시면 안정적으로 앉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하시면 돼요. 이 허벅지, 엉덩이 벌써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어요.
반대쪽 갈게요. 산자세는 하체 근육의 힘을 키우면서도 안정감을 기르는 자세입니다. 한의학에서는 특히 비위경의 경락을 강화하는 자세이기 때문에 우리 몸속의 진액과 영양분을 말초 끝까지 골고루 돌게 하고 윤택하게 만들어줘요. 갱년기 호르몬 고갈이나 각종 건조증이 있을 때 이 자세를 하면 정말 좋습니다. 이제 옆으로 서볼게요. 삼 세트 오십 초 갑니다. 시선도 주먹이 향하는 쪽으로 같이 바라보면 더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세요. 양쪽 다리의 무게를 나눠서 지탱하기 때문에 지난주 바위 자세보다 좀 더 안정감 있고 편안한 자세입니다. 평상시에 스쿼트 운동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은 이 자세가 비교적 쉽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무릎에 통증이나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절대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해주세요. 오 초 남았어요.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휴식. 반대쪽 갈게요. 오른팔 왼쪽으로 넘기고 시선도 왼쪽으로. 허벅지, 엉덩이, 복부 잘하고 있어요. 호흡 계속 이어가 주세요. 휴. 힘들어서 나도 모르게 엉거주춤 선자세가 되었다면 다시 아래로 앉아줍니다. 상체가 기울어졌다면 다시 일으켜 세우고요. 등 근육이 호흡과 함께 움직이는 것을 느껴보세요. 십 초 남았어요.
마지막 고비 사 세트 갑니다. 양다리 외회전시키고 골반은 아래로 자세 유지. 팔과 시선은 오른쪽. 자세를 제가 일일이 잡아드릴 수 없기에 다양한 각도에서 비치는 제 모습을 보시고 자세를 잡아나가셨으면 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더 앉아주시면 좋습니다.
모든 만물을 길러내는 관대하고 포용력 있는 땅 위의 산처럼 마음도 여유롭고 느긋하게 가져봅니다. 나는 산이다. 나는 풍요로운 산입니다. 자, 마지막 육십 초 갑니다. 산자세는 집에서 하기에 정말 좋은 근력 운동입니다. 고지혈증과 당뇨, 그리고 뱃살이 자꾸 늘어나는 분들은 유산소 운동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허벅지와 엉덩이, 복부, 등 근육을 기르는 근력 운동을 반드시 병행하셔야 해요. 혈당을 소비하는 근육이 있어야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면서 혈액이 맑아집니다. 힘들어서 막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는데요. 힘들수록 호흡하면서 호흡을 내쉴 때마다 복부를 납작하게 만들게요. 잘하고 계세요. 십오 초 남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할 거 해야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새로운 도전으로 뵐게요.